어이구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빠가 잘 못해서. 미안해, 미안해. 줘봐. 된 거야? 자, 잡고 있어. 그대로 잡고 있어.
아니, 저걸 샤워기 수압이 센데 저걸.
어, 미나야. 아이고.
그렇지. 그렇지. 됐어.
아, 이래서 엄마들이 아유 내가 하고 말지.
그렇죠. 보면 답답하니까.
그런 마음 때문에 안 시키고 안 시키다가 남자들이 약간 육아에서 열외처럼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음. 근데 엄마는 멀리서도 애가 우는 소리 엄마 귀엔 들려요. 그러니까. 어.
아이, 남편 귀에도 다 들려요.
아, 그래요?
뭘 엄마 귀에만 들려.
<laughs>
정말 근데 육아에 단 하나의 위로가 있다면 저거.
맞아요.
음, 커피 타임.
커피 타임.
대박. 대박. 커피, 커피. 엄마가 미나 재우고 마시는 커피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.
어, 이제 아는구나. 타줘야지, 이제 나를.
아이고, 깼다.
어어어어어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어여여여여여.
잠깐만. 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. 뭐 먹을까?
에이, 참.
이게 아빠들의 제일 손쉬운 선택이지.
에이.
좋아해. 그리고 이, 이런 걸 먹어봐야 진짜 밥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를 또 그건 이건 산교육이에요.
존재가.
밥이 돼 있잖아.
아 뜨거.
잠깐만.
잠깐만, 민희야.
어머, 어떡해, 밥을 줘.
울었죠? 울었죠? 신기해. 건드리면 안 돼.
아우, 이쁘다. 진짜 엄마 닮았다, 쟤는.
다 됐어?
응.
자.
됐다. 미나 이유식은 어떡하나?
미나도 자고 일어나서 배고플 텐데.
혹시 매우면 여기다 해서 먹어, 미영아. 응.
김치. 김치.
<laughs> 김치. 오, 아빠랑 진짜 비슷하구나. 말투도 약간.
왜 표정도 그렇고.
김치. 응.
이 신김치 맞지? 이 신김치 맞지?
응.
물은?
물? 어, 줄게. 아빠 뭐 먹지?
아빠 남은 거 먹어. 아빠 남은 거 먹어.
아, 이게 약간 묘하게 통쾌하네요.
잘했어. <laughs>
아빠 그 남은 밥에 남은 라면 만다. 아유.
그래, 그렇게 된다니까?
어디로? 머리카락으로. 야, 그러면서 머리. 그럼 오빠가 먼저 잡았지. 그럼 오빠가 먼저 잡았지. 우리 오늘 아점 먹지 않았어?
응.
아유, 애가 손을 먹기 시작했어.
어머, 아직도 안 줬어. 아, 어떡해. 물어야지, 그러니까.
애가 순하기에 망정이지.
꽂죠? 옳지. 옳지. 아이고, 너무 많이 줬나, 아빠가?
너무 많이 줬어. 좀 많이 좀 먹어.
먹어. 그렇지. Good.
그래서 그
잘하네. 아유, 엄마 뭐 삼 년 있다 와도 되겠다. 우리 잘한다, 우리 잘해. 엄마한테 메시지 보내. 엄마, 삼 주 아니라 삼 개월 있다 와, 그래.
안 그래도 그러려고요.
민우가 콧방귀 꼈어요. <laughs> 아이고, 참.
누구 왔다?
왜 벌써?
누구야, 누구야? 어? 할미네? 어? 할미, 잠깐만, 엄마, 어, 엄마 어디 갔다 그러지?
어?
할미, 할미 찬스.
민우야, 할미 왔어.
왜?
예. 웬일이야? 무슨 소리야? 나 지금 아우 더운 날씨에 그냥 열받네 진짜. 웬일이야? 엄마가 어디 갔다고? 애 어디 갔어 엄마?
응?
엄마가 어디 갔어? 뭐 별거가 뭐야? 애들 입에서 별거 소리가 다 나오고 이게 엄마 아빠 뭐, 뭐 싸웠어?
일단 뭐 어디 숙소를 알아보셔야겠지.
친정 가겠지 뭐.
아이, 그건 아닌 것 같아.
아니지. 별거 첫날에 친정 가면 이거 뭐야?
고맙습니다.
저 건물에 갔다는 거 아니야? 저, 저 건물에 갔다는 거지.
내가 보기에는 헤어야, 헤어. 대부분 여자들이 먼저 나가면 머리부터 하더라고.
나는 전당포 결혼 반지 팔아가지고 화려하게.
안녕하세요. 네.
오늘 예약하셨을까요?
병원?
병원? 왜 병원을 갔을까?
오늘 예약하셨을까요?
네, 제가 상담받고 싶어가지고 상담받고 싶어가지고. 네.
상담? 아프신 데 없잖아요, 재수 씨.
네, 건강해요.
근데 왜?
하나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체중을 감소하고 싶으세요? 아!
다이어트 해주는 병원.
몇 킬로? 십 킬로그램 뺀다고 목표를.
십 킬로그램 어떻게 빼?
어.
아, 별거 하면서 목표가 있으셨구나.
아, 살 빼는 건 진짜 힘든데.
야. 이거 생각도 못했죠, 강성진 씨.
아, 다 전혀, 전혀요. 전혀.
<laughs> 살 빼야 되는 이유 세 가지. 살 빼야 되는 이유 세 가지.
아, 네, 안녕하세요, 씨. 네, 안녕하세요.
네. 네. 이제 출산을 하고 이게 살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요.
아, 첫 번째 출산이세요?
아니, 제가요, 어, 늦둥이, 그것도 이제 세 번째 출산이에요.
아, 네.
네. <laughs> 그래서 이게 세 번째는 정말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겁도 나고 아무래도 이건 내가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생각해서.
음.
아니, 근데, 아니, 뭐, 기특하네. 나름대로 별거를 굉장히 건설적으로 계획했네.
그러니까요.
아, 이런 거면, 아유, 오히려 응원해주지.
복장을 좀 제대로 갖춰 입고 어, 거기에 맞게.
아, 아, 그러면 뭐 어떻게
그렇죠. 그 제가 정확하게 봐야 되니까
부끄럽네요.
어떡하지? 이거 입고 나와도 되나? 아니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위쪽으로 보고 제가 만져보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어.
제일 문제는 사실 하체가 심각해요.
하체가.
하체가 그냥 봐도 셀룰라이트가 그냥 이 단계 이상이에요.
음.
<gasps> 뭐야? 어, 막.
네, 셀룰라이트 기계로 제가 측정을 해볼게요. 응. 여기 이제 갈색 같은 요 갈색 무리가 보이는데 그거는 일반 지방이 아니라 안에 변성된 지방, 어, 딱딱한 지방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얘가 자주 붙는 거고 건강에 위협하는 건 요 안에 비만.
네. 비만이 내, 내장 비만.
그렇죠. 내장 지방. 어, 만져져서 지금 딱딱한 셀룰라이트도 만져지고 위에는 아까 내장 지방이 좀 있었는데 요거는 운동하면서 잘 빠져요.
음.
그러니까 위아래는 그런 대로 빠지는데 그렇죠.
여기가 문제.
헉, 진짜 여기 지방이 많이 있네요. 요런 게 지금 셀룰라이트가 있는 거죠.